11차.
もう帰ってきたの？
아, 벌써 왔어요? 왜? 너 바람 피고 있었어?
あのね、
야, 근데 미타 이상해. 지금 나만 느껴? 아, 얘 얼굴 한 면이 찌그러졌어요. 지금 제가 천재라서 저만 느끼는 것 같거든요? 얼굴 한쪽 면이 찌그러졌어요. 왜 그러지? 근데 처음부터 그랬거든? 근데 입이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봤는데 눈썹도 짝짝이네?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?
探すのを手伝ってくれる？ナイトスタンドの方を見てみて。そこにあるかも。
표정이었네?
オーブンの中は見ないで。 もう探したから。
오븐은 보지 마세요. 오븐에 살인사건 났나 보다. 어? 칼이다, 칼이다. 야, 살인사건 난 거 봐봐. 어? 전기톱?
あ、そこは見ないでって言ったでしょ。けるから。
오븐에 어떻게 전기톱이.
とりあえず。 それと、
오븐에 어떻게 전기톱이. 가면 부서졌나? 아직 안 부서졌어.
クローゼットを動かさなきゃ。手伝ってくれる？
TV 옷장 옮기는 걸 도와줄 수 있나요? 하고 깜찍한 표정.
と ってもとっても重いんだ。
너무 무겁단 말이에요? 안에 시체 들었지?